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바벨론의 포로에 있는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포로의 자리에서 돌아오게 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유다 백성들에게서의 감사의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가 넘쳐나게 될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 그들에게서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더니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엄청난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당시 하나님의 이 말씀은 믿기지 않는 말씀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실존은 바빌론의 포로였기 때문입니다. 포로의 삶이라 우리가 경험해 보지 않아 알 수 없습니다만 자유가 박탈된 삶이니 얼마나 곤고한 삶이었을까요? 포로는 이게 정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었을까요? 포로라고 하는 존재는 그 다음 내일에 대한 꿈을 꿀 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자녀들이 공부를 잘해도 출세의 길이 막혀 있었습니다. 사회적인 신분이 포로요 난민이기에 뭘 꿈꾸고 도전할 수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그렇게 절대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감사의 소리가 있을 것이라니, 즐거워하는 소리가 있을 것이라니 도무지 믿기지 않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냥 이대로 포로로 살다가 끝나는 인생이지 그렇게 생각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회복을 약속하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받아들였던 유다 백성은 그 마음으로 이 말씀에 아멘했던 유다 백성은 얼마나 되었을까요? 그러나 그때 현장에 우리가 없었으니 정확히 알 수는 없는 법입니다만, 그러나 상상해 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멘으로 화답한 백성들보다 코웃음을 쳤을 인생들이 더 많았으리라 생각합니다. 사람은 그런 법이기 때문입니다. 희망보다 절망에 더 익숙한 법입니다. 절망은 눈앞에 보이고 희망은 눈앞에 잘 안 보이기에 사람은 그렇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이런 회복을 약속하신 뒤 하나님이 한 가지 도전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 말씀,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유다 백성들 가운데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고 하나님이 질문하십니다. 아니, 그런 백성이 있으면 좋겠다는 소원의 표현입니다. 눈앞은 절망이지만 희망은 하나도 안 보이지만 그래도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바빌론의 포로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여겨졌지만 그럼에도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자가 없느냐는 것입니다. 죄송함, 부끄러움, 속상함 이런 다양한 부정적인 감정을 뒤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자가 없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도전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 우리도 함께 서기를 소원합니다. 포로의 신분인 유다 백성, 그것은 절대 절망을 의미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그런 절망의 자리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에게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감사의 노래와 즐거움의 노래를 부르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에 아멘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담대히 부르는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여러분의 인생에 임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앞에 우리도 함께 서고자 합니다. 포로의 신분인 유다 백성, 절대 절망의 자리에 있었던 이들을 향하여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음을 믿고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들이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의 회복을 맛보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